안녕하십니까, 울릉보이 육지가다의 안동보이입니다. 자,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요 농수로입니다. 농수로. 제가 어릴 때는 삽으로 파놓은 작은 농수로였는데 요즘에는 시멘으로 이렇게 농수로를 만들어 놓더라고요. 그래서 이 농수로에는 어떤 친구들이 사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농수로에 사는 친구들을 잡으려면 물이 필요하겠죠? 물을, 아, 팔이 안 닿아요. 따따따따따따. 제 혼자 촬영하는 거라 좀 힘드네요. 저 친구의 이름은 참개구리라고 합니다. 참개구리. 개구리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올챙이들도 있을 것 같아요. 올챙이 많네. 개구리 한번. 와, 개구리 빠르다. 오, 개구리 빠르다. 가버렸네. 올챙이. 와, 올챙이 엄청 많다. 또 올챙이야. 또 올챙이야. 올챙이 말고 딴 건 없나 여기. 여기 개구리밥도 많네요. 개구리밥 없어. 와, 우글우글하다. 우글우글해. 전부 다 올챙이입니다. 달팽이 빠져가지고 죽었네요. 이 빨간색 요거는 우렁이 알이에요. 우렁이 알. 잘 키워서 각시되면 물고기 형님 장가 보내야겠어요. 올챙이. 여기 바로 앞이 논이에요. 농수로는 논과 밭 사이에 이렇게 수로를 내서 물이 흐르도록 만들어 놓는 건데 논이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올챙이가 정말 많은 것 같아요. 아, 대낮부터 이렇게 움직이려니까 너무 어지럽네요. 현기증도 나고. 농수로에서 채집한 생물입니다. 거의 올챙이밖에 없네요. 올챙이. 과연 이 올챙이들을 병아리들을 먹을까요? 꼬꼬야. 아이고, 니도 물 위에 있는구나. 반응을 했습니다 벌써. 이 올챙이를 꼬꼬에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다면 나의 비장의 방법. 아, 열심히 잡아왔는데 먹으라고. 오, 먹었다. 물었다, 물었다. 오, 물었다. 오, 먹었다. 오. 오늘은 아버지와 함께 요 분수호수를 깔았어요. 분수호수가 뭐냐면요, 밭에 물을 주는 호수를 말하는 거예요. 여기는 복숭아 밭인데 벌써 복숭아가 이만큼 자랐어요. 자, 분수호수를 깔아서 물을 주면은 요렇게 땅이 촉촉해진답니다. 그래야 밭에 있는 식물들도 잘 자라겠죠.